자, 반갑습니다. 어둠의 배달 브이로거 왕배가 돌아왔습니다. 브이로그는 편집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찍기가 좀 꺼려지는데 오늘 콜이 없어가지고 브이로그라도 같이 찍어보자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설날 연휴의 막바지가 된 토요일인데요. 오늘 하루 종일 어떻게 단가가 3달이인 것 같아? 아까 새벽에 잠깐 30분 동안인가? 4,000원 잠깐 오르고 뭐 하루 종일 3,000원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지금 콜이 없어. 설에는 그나마 눈이 좀 와가지고 그럭저럭 단가도 좀 오르고 미션도 많이 주고 괜찮았는데 바로 날씨 좋아져 버리니까 콜 하나도 없어지네. 일단 눈은 다 녹았는데 단가가 3달이라 가지고 좀 안습입니다. 토요일 새벽에 3달이 참 어려운 단가네요. 이제 배달고수 클럽도 새로 시행하고 그러니까 단가는 좀 더 안 올려주지 않을까. 아니 이번에 뭐 배달고수 클럽 보니까 16일 하면은 골드 등급 달성인데 콜량은 200콜이었나? 그렇고 16일 만근하면은 플러스 10,000원이던데 이거 뭐 장난합니까? 아 이거 뭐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200콜은 뭐 그렇다 쳐도 16일 동안 나와서 하는데 보너스가 10,000원이라 그러면은 그거 진짜 깐미만도 못한 거 아닙니까? 요즘 깐미도 9건 미션 하면은 2만원 가까이 주잖아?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아. 그리고 이번에 배민클럽 가장 높은 등급인 마스터 등급은요, 750건 이상 수행을 하고 25일 이상 배달을 하면 부여되는 등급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댓글을 보니까 그 와중에 2월은 또 28일까지 있는데 이것도 노린 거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 얘기 듣고 소름 돋았습니다. 이 와중에 짱구 걸려가지고 2월이 28일까지 있으니까 2월부터 시행하면은 마스터 등급 달성 많이 못하겠지? 어렵겠지? 이래서 2월부터 시작한 거야? 진짜 이거 의도했다고 하면은 정말 너무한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 생각이 든다. 앞으로 이제 가게 배달도 많이 죽을 것 같고요. 플랫폼 배달과 가게 배달을 동시에 노출을 한다고 하잖아. 그건 뭐 명확한 가게 배달 죽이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일반 대행사는 자연스럽게 소멸할 거고 베플 커넥터 쪽으로 넘어오겠죠. 그렇게 되면 또 콜 갈라먹기 될 거고, 손님 입장에서도 이 플랫폼 배달이랑 가게 배달이랑 같이 노출되게 되면은 음식값을 플랫폼 배달값에 맞춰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손님 입장에서도 배달 음식 시키기가 좀 부담스러워질 것 같아. 비싸다는 생각이 들면 당연히 주문량이 줄지 않을까? 그럼 안 그래도 1대 망해서 다 베플 커넥터로 넘어오는데 주문량까지 줄면 여기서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왜 진짜 배민은 황금알을 갈르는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생각에는요, 배민은 그냥 장기적으로 사업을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진짜 옛날부터 느꼈어. 그 사람들이 머리가 나빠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할까? 절대 아닌 것 같거든요. 빼먹을 수 있을 때까지만 빼먹고 던지려는 게 아닐까. 아니 적당히만 운영하면은 말 그대로 시스템 다 만들어져 있고 황금알을 낳는 거위 아니야. 근데 이런 식으로 자꾸 쿠팡한테 점유율 뺏기고 시장 죽여가는 게 납득이 안 되네. 이거는 비전을 갖고 운영한다고 생각이 전혀 안 들어. 적당히 해먹고 던지려는 느낌? 원래 대목 앞뒤로는 콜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설날 때 눈이 와가지고 그래도 목표한 금액은 달성을 했어요. 앞으로 며칠간은 콜이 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쉬운 대로 열심히 해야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토요일인데도 가게들에 손님이 하나도 없네. 여기 라인이 월세가 엄청 비쌀 텐데. 이만큼 경제가 지금 많이 어렵긴 한가 봐. 형님들, 그리고 이번에 배달고수 클럽에서 배달 일수가 추가된 부분이 있잖아요. 제가 라이브에서 야, 이렇게 배달 일수 볼 거면 4대 보험 적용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거기에 추가로 어떤 분이 댓글로 야, 그럼 주유수당도 내놔, 주유수당 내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25일이라고 차면 그 사람은 주유수당 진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 아, 그리고 이번에 마스터 등급을 달성하는 분에 한해 가지고 PCX 신형 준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경품. 제 기억에 예전에 배달고수는 엑스맥스 이런 거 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PCX로 떨어졌네. 많이 아끼긴 한다. 전반적으로 단가도 그렇고 할증도 그렇고 등급제 보상도 그렇고 경품도 그렇고 점점 내려가긴 하네요. 제가 배달판 코로나 때 최전성기 때 유입해가지고 지금 거의 바닥 상태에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요즘 배달하기에는 진짜 쉽지 않죠. 많이 어렵죠. 여기도 방이 있네. 언제 모텔을 와봤어야 알지. 오, 무슨 샴푸 냄새가 나네. 모텔 지하 1층이라 그래가지고 주소 잘못 적으신 줄 알았어. 와, 확실히 주말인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요즘 사람들은 뭐하고 노나? 노는 사람들이 그냥 없는 건가? 다 주무시나 넷플릭스 보나? 몇 년 전만 해도 되게 바글바글했던 것 같은데 주말에. 코로나를 기점으로 뭔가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지 않아요? 배달도 그렇고 사람들 노는 문화도 그렇고 딱 코로나 기점으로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 아, 근데 이제 점점 배달 기사들이 너무 힘들어져. 물론 뭐 가게 사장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아, 배달 라이더들 배달로 먹고 살기가 점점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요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좀 밝은 컨텐츠 있잖아. 막 환희에 젖은, 야, 우리 기사님들 축제 분위기입니다. 정말 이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밝은 컨텐츠 하고 싶거든. 제가요 밝은 사람이야. 어두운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배달판에 슬픈 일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안타깝네. 아, 어떻게 단가는 바닥이 어딘지를 모르고 계속 추락해 나가냐. 플랫폼도 진짜 무서운 게 단가 개편하고 가게 배달과 플랫폼 배달 같이 노출하는 거 하며 배달 고수하며 이거 다 상생협의체 그 여파 아니겠습니까? 상생협의체에서 야, 자영업자 다 죽는다, 수수료 내려라. 그래서 협의하고 하고 하고 끝에 끝에 연장되고 되고 하다가 결국에 낮추기로 한 거 아니야. 차등 수수료 적용된 거 아니에요. 얘네가 그대로 하면 수익성이 너무 낮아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나 봐. 뭐 어디 카더라로 들은 것 같은데 예전에 반데피트 전에 사장님 있잖아요. 한국인 사장님. 그분이 자진 사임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때 배민 흑자가 7천억인가 그렇대요. 근데 이제 본사인 딜리버리 히어로에서 야, 돈 더 필요하다, 왜 이렇게 못 버냐 이렇게 해서 뭐라고 했다고 그것 때문에 갈군 거 아니냐고 하는 카더라를 들었거든. 뭐 진실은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만큼 얘네들이 돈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이 상태에서 상생안 제시해버리니까 그거에 대응한 대안으로 낸 게 이 플랫폼 배달, 가게 배달 통합이고 라이더들 단가 개편하는 거고 배달 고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자연스럽잖아. 플랫폼 배달과 가게 배달을 동시에 노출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식값이 높아지고 음식값이 높아진 만큼 이 배달비 부담이 떨어져야 주문수가 유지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거는 기사와 사장님, 사장님과 기사들이 감당을 하는 것 같아요. 살아날 숨구멍은 남겨주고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거조차 없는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 됩니다. 지금 당장 사장님들 이야기 들어봐도요, 접는다는 사람 진짜 많아졌어. 기존에도 사장님들 장사 접는다, 더는 못한다 이런 사장님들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진짜로 심각한 분위기인 것 같아. 아, 이제는 못하겠다 해서 나 빠져나가신 분들 많잖아요. 근데 지금은 약간 뭐라고 할까? 그 분노의 단계가 여러 단계가 있다고 치면은 처음에는 흥분한 분노, 찐 분노 이랬다가 점점 분노가 심해질수록 차분한 분노 있지. 차분한 분노. 진짜 빡치면 오히려 냉정해 보이는 거 알죠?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 사장님들도 아, 이제 질려버려가지고 화낼 힘도 없는 것 같아. 그동안 너무 많이 당하셔가지고 아, 이제 그냥 그만할 때 됐구나. 아, 배달 그래 오래 갔다. 이제 그만해야지. 정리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이 플랫폼 배달 수수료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거 대안으로 울트라콜, 즉 가게 배달만 하시는 사장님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선택의 여지 폭조차도 없애버린 거잖아. 그러니까 사장님 입장에서는 배달하려면 이제 플랫폼 배달해야 되는구나, 선택의 여지가 없구나. 근데 플랫폼 배달하자니 수익성이 너무 안 좋아. 버는 족족 수수료로 나가. 그러니까 할 맛이 안 나죠. 내가 일은 뼈 빠지게 하는데 건물주 월세 내려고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배달도 열심히 뼈 빠지게 하는데 당장 손에 남는 게 없으니까 아, 내가 이거 플랫폼 돈 벌어주려고 하는 건가 이런 생각 드실 거야. 뉴스 기사 보니까요, 폐업한 자영업자들 뭐 하나 했는데 배달기사 40만 육박? 이런 식으로 뉴스 기사가 올라온 걸 봤어요. 그러니까 이 배운 게 배달업이라고 이 사장님들도 배달 장사를 그만두시고 배달 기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 또 그와 더불어서 부업까지 많이 유입이 됐죠. 이번에 정산일도 빨라지고 해가지고 부업 유저 급전 필요한 사람, 1일 알바 이런 사람들이 많이 더 유입이 될 것 같은데 진짜 암담하네. 아, 계속 말하면서도 느끼는 건데 좋은 게 하나도 없냐? 최소한 두 개를 뺏어가면 하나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전부 다 뺏어가 버리네. 입에 풀칠만 할 수 있게 해주면 저야 결혼도 포기했고 지금 부모님 집에서 살면서 큰 돈 나갈 거 없으니까 좋아하는 거 유튜브 하고 뭐 검은 사막도 하고 잔잔하게 살고 싶은데 그걸 놔두질 않네. 뭐야, 잘못 왔어. 지도는 여기가 맞는데. 아, 겨울 되니까 GPS가 좀 이상하다. 나만 그런가? 핸드폰을 좋은 걸 사야 되나? 제가 삼성 핸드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그 효도폰이라고 하지, 흔히 말하는 효도폰, 쿠팡에서 20만원짜리 주고 샀는데요. 겨울만 되면 GPS가 막 요리조리 튀네? 내 위치를 못 잡아. 이것도 한 1년 쓰니까 이렇게 된 건가? 핸드폰 갈 때가 됐나? 아, 좋은 핸드폰 한번 써보고 싶네요. S21 이런 거. 돈은 안 벌리는데 여기저기 돈 나갈 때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건보료는 계속 밀리고 금방 낸 거 같아. 저번 달에 낸 거 같은데 또 고지서 날라오는 거 보면 몇 개월치 밀려있고.
야, 여기 도로 좀 빡세다. 이런 데는 들어가지 말고 그냥 앞에 세우고 걸어가는 게 이득이죠. 괜히 무리하다가 자빠집니다. 배달 단가는 바닥이 어딘지를 모르게 계속 떨어져 가는데 세상에 안 오르는 건 배달 단가밖에 없네. 최저시급도 10,000원이 넘었다 그러던데. 슬슬 소변이 마려운데 우리 라이더의 공용 화장실 비마트 화장실을 이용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마트가 이건 좋아. 비마트가 화장실은 좋아. 잠깐만, 콜을 잡아버렸네. <laughs> 단가 보니까 웃음 나온다. 금액 쌓인 거 보니까 웃음 나오네요. 이제 배달로 어떻게 먹고 살지? 아, 형님들 <laughs> 어떡합니까 이제. 주말 새벽인데 차포 떼면은 그냥 최저시급이야, 최저시급. 물론 연휴 끝난 그 영향도 있겠지만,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야, 이거 아직도 배달하는 거는 내 능지 문제다. 아, 왕배 능지 머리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형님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유튜브라도 좀 살아남아야지. 입에 풀칠이라도 하지. 이거 기름값도 안 나오겠네, 기름값도. 와, 진짜 금액 쌓인 거 보니까 웃음이 절로 나온다. 행복해서 웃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이가 없어서 실수가 나온다, 실수가. 형님들, 지금이 토요일 새벽인데 시급 10,000원입니다. 10,000원. 아, 깔끔하게 시급 10,000원 나오네. 연휴의 여파도 있겠지만 날씨도 좀 쌀쌀한데 주말 밤인데 이게 맞나? <laughs> 아니 대체 근데 네이버 카페 같은 데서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타길래 그렇게 수익이 높은 거야? 궁금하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확실히 배달이 고령화가 되긴 한 것 같아. 차로 하시는 분이 또 여기 와 기다려 계시네. 머리가 희게 세신 어르신께서 차 끌고 오셔가지고 조리대기하고 계시네. 아까 배달하는데 한 기사님이 막 뒤돌아서 보는 거야. 아, 혹시 나 알아본 건가? 구독자인가? 싶었는데 <laughs> 다행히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알게 모르게 저를 지나가다 본다 하더라도 형님들 그냥 모른 척 지나가 주십시오. 대인기피증이 있어가지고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배달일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도 그거예요. 성격이 혼자 있는 걸 좋아해. 말하는 것도 혼자 말하는 거 좋아하고 좀 특이 성향이죠. 그래서 유튜브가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잘 맞기도 하고 재미도 좀 수련해가지고 시청자분들도 많이 봐주시고 이걸로 밥벌이도 되면 너무나도 좋을 텐데 아직 그러지는 못해서 아쉬울 따름이지만 너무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아서 잘 해보고 싶네요. 응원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어우씨, 어우 미끄러. 와, 이 페인트 밟았다 작동할 뻔했네. 와, 눈이 없어도 이거 페인트 되게 미끄럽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다음에 조회수가 잘 나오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